스냅드래곤 패치 이후 정신없는 상황에서 광속 판단으로 캐치한 일곱 가지 필수 행동. 많은 유저들이 빠르게 알면 좋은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어 급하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다. 첫 번째, 올해의 쿠키 상자. 쉽게 말하면 달빛술사를 제외한 전설 스킨을 확정으로 주는 상자다. 스킨 뽑기 전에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매우 운이 좋다. 이번 패치의 가장 중요한 핵심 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만 사천 개 무큐를 쓰면 팔십 회 뽑기를 하면서 전설 스킨 확정 상자를 얻을 수 있다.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팁인데 전설 스킨 빠르게 먹고 싶다고 해서 이 상자를 함부로 막 쓰면 안 된다. 무조건 이 상자는 존버. 전설 스킨 하나 먹을 때까지는 절대 쓰지 말아야 한다. 바다요정 스킨이 없다면 픽업 기간 끝날 때까지 블랙펄 소르베 스킨 둘 다 노려보고 픽업 기간이 끝났을 때 상황에 따라 상자에서 받을 스킨 결정. 바다요정 스킨이 있을 경우 전설 스킨 하나 뽑았다면 바로 이 상자를 사용할 것. 전설 스킨 이 종을 효율적으로 먹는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싶다. 먼저 이 상자를 쓰고 전설 스킨을 뽑은 다음 뽑기로 다음 전설 스킨을 노릴 경우 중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완전 핵손해. 또한 무리하게 현질하면서 전설 스킨 이 종을 뽑은 다음 이 상자의 존재를 나중에 안다면 매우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전설 스킨 뽑기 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본 과금러는 일 종 먼저 뽑았다면 남은 일 종은 이 상자를 써주도록 하자. 두 번째, 숨겨진 공짜 크리스탈. 이번 패치 이후로 놓치지 말아야 할 대량 지급될 크리스탈. 인연 탭으로 들어가면 인연 등급에 따라 크리스탈 지급, 각 인연 들어가서 번거롭게 받을 필요 없이 모두 받기 버튼 하나만 누르면 간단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다. 쿠키 all 인연 보유하면 약 일만 이천 크리스탈, 스킨 all 인연 보유하면 약 삼천 크리스탈, 최대 일만 오천 크리스탈 공짜로 받을 수 있으니 패치로 정신없는 상황에서 인연 탭 꼼꼼하게 확인한 후 숨겨진 크리스탈 챙기도록 하자. 세 번째, 도감 추가. 붉은 드래곤의 힘 이벤트에 타르트타탕 도감과 스냅드래곤 도감 추가. 운 좋게 쿠키를 먹었다면 생산 미션과 행동 미션 빠르게 깨면서 인연의 홀 레벨을 미리 올리도록 하자. 보상과 함께 석상 버프를 빠르게 올려 이득을 볼 수 있다. 네 번째, 스페셜 에피소드 이벤트의 새로운 보상 추가. 그리고 상점에 용과 드래곤 영혼석 리필. 마지막 부분에 말을 걸면 스페셜 에피소드 다음 맵이 쭉 오픈. 자동 충전이 안 될 정도로 키펜을 많이 모아뒀다면 빠르게 진행하고 싶을 텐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. 이번 스페셜 에피소드는 갈림길이 꽤 많다고 한다. 참고로 일반 모드는 맵이 가려져 있는데 어둠 모드는 맵이 모두 오픈. 협곡 깊숙한 곳으로 위치를 기준으로 일반 모드와 어둠 모드를 비교해가면서 갈림길 찾아가면 될 것 같다. 확실한 정보가 아닐 수 있으니 선발대 정보를 잠깐 지켜보고 결정하는 것도 좋을 듯. 다섯 번째, 스냅드래곤 얻기. 뽑기 횟수에 따라 보상을 주지만 솔직히 그림의 떡. 모든 보상을 다 얻으려면 이십 일은 필요해 보인다. 스페셜 등급이라 다른 뽑기에는 미포함, 새로운 뽑기 방식으로만 얻을 수 있는데 온도가 차기 전에 알이 깨어날 확률은 극악이며 무과금으로 천천히 먹는다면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릴 것으로 예상. 빠르게 얻고 싶다면 유료 재화 사용을 강요하고 시즌 종료가 얼마 안 남은 아레나 랭커와 대난투 랭커에게 현질이 필수가 되어버린 느낌. 이번 패치에서 가장 많이 과금이 필요할 것 같은 부분이다.
무과금은 어쩔 수 없이 천천히 먹어야 할 것 같고 과금러라면 일단 스냅드래곤에 대한 성능 평가를 지켜보고 나서 적절하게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유료 뽑기에서는 운 좋게 먹을 확률이 그나마 올라간다고 하니 모든 패키지를 막 구매할 필요는 없고 가성비 좋은 패키지 위주로 구입하자. 여섯 번째, 대난투 보상. 대난투 등급 달성마다 보상을 주는데 참고로 금화삼은 거의 찍기 어렵고 금화이는 찍어야 금화삼까지 얻을 수 있는 구조. 금화를 찍으려면 대난투 티켓에 크리스탈 써야 하고 유료 티켓을 쓰기 싫다면 부지런히 등반해야 할 것 같다. 꽉 차있는 대난투 티켓부터 어느 정도 쓰면서 자연 충전 손실이 없도록 하자. 참고로 랭킹 보상에 용과 드래곤 영혼석이 포함. 가장 큰 대난투 동기부여가 될 것 같다. 일곱 번째, 용쿠 생일 보상. 출석 이벤트라고 보면 된다. 에픽 영혼석 상자는 푸른 주스까지 지급. 매일 접속하면서 보상 꾸준히 챙기도록 하자. 스냅드래곤 패치 후 필수 행동을 알아봤는데 시간이 짧아 캐치하지 못한 필수 행동이 더 있을 수 있다. 영상에 없는 패치 후 필수 행동이 더 있을까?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는 것도 좋겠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